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뭐 하세요? 여기 잠깐 테라스 나와서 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 안녕하세요. 오늘 티저 올라갔죠? 아마 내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하와이인가요? 괌인가요? 아프리카입니다. 추워요. 여긴 덥습니다. 짧으니까 티저예요. 그냥 맛보기로 틀어드리려고 켰어요. 저 이거 틀고 갈 거예요. <laughs> 아무쪼록 저녁 식사 꼭 챙겨 드시고. 한국이 여섯 시인가요? 여기는 한 시 이십 분입니다. 얼른 틀어주세요. 알았어요.
그때의 네가 돌아오기를. 여름이 지난 지금 I wish that 넌 나에게 닿기를. Don't say goodbye 반복해 miss you. 그날을 how can I forget you? So won't you come back again? 너 다시 돌아와 줄래? 떨어지는 꿈 또다시 내게 속삭이는 숨 날 따라 눈을 감을 때 So when you take my hand, I'm falling, fall, Would you come back again? 우리 같은 곳을 바라보는 날, 너의 뒷모습 내 눈동자 속에 담아 터뜨렸던 샴페인 첫눈 같잖아. 기억나니 그 여름 마치 겨울 같았던. 너무 꼭 잡아 흉져버린 내 가슴이 Baby on my mind 저 사진처럼 남아줘. I'm not afraid 지나같은 흐름이 Sing for me darling like oh Come back to me 다시 내게 falling for me. 내일 아침에도 내게 인사해줘. Falling for you. Would you come back again? I'm falling for you. Never wanna say we can't love anymore. 그 말이 날 아프게 하고 또 생각들이 쌓인 겨울 어디죠. 음.
요런 노래 이십구 일에 발매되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재밌는 그 작업을 하나 하고 있어요. 잠시만, 왜 안 켜지니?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이거 지금 만들다 만 건데 만들 거거든요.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
분명 나쁜 아이는 아니어도 또 틀에 가두면 we break it. Don't know bigger than the ground next to me that's somehow we fake it. No one color in the end 좀 차원의 put names in their places. 모든 시선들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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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까지 만들었어요. 제니랑 올드프 페이머스랑 좀 섞어가지고 재밌는 작업 한번 해볼 건데 이것도 아마 live stream 한번 할 것 같아요. 얼굴이 좋네요. 어, 아저씨, 한국 돌아가면 운동이나 합시다.
Please play Coconut or Honey Cake next, please. Tell to Yuha. This is so crazy, bro. Thank you, thank you. Thanks a lot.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진짜 생각 없이 진짜 십 분 만에 그냥 끄적였거든요. 어제 그 저기 바닷가 앞에 누워가지고 제니 그, 그 뭐냐 엠엠에이 무대 보다가 어느 한 파트에서 그 We ain't even famous 그 파트가 생각이 나서 어 리믹스 해볼까? 했는데 나름 나쁘지 않더라고요. 리믹스 라이브 할 때 화질 좋고 소리 크게 송출 가능할 거야. 나 그거 할 줄 모르겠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리믹스 잘 나오면은 나중에 플레이 할 일 있을 때 꼭 플레이 해보려고요. 아니면 간만에 디노포 형한테 연락해서 디노포 형한테 틀어달라 해야지.
분명 같은 너희 아니어도 또 들어가두면 we break it. But no bigger than the girl next door, 무대 서면 we fake it. No one color 근데 얜 좀 차오나 put names in their places. 모든 시선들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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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재밌겠다 이것도. 근데 일단 그거 먼저 해야 돼요. 그 씨케이님의 Love 리믹스 먼저 끝내고. 그래서 한국 돌아가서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뭐 일월 일일 새해 기념으로 할 수도 있고, 일단 Love를 먼저 끝낼게요. Love 먼저 끝내고 그 다음에 이거 리믹스 하는 거 방송할 수 있으면 방송해볼게요. 근데 이거 소리 크게 송출하고 뭐 화질 좋게 다 이거 할 줄을 몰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 뭐 이래저래 알아봤는데 제가 뭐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주변에 유튜브로 방송하는 분도 없고 해서 일단 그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음, 저번에 스토리에 눈 이모지랑 올려 스포곡이 이번에 나온 건, 나오는 건가요? 한 번 더 듣고 싶어요. 아까 틀었는데. 아까 틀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십구 일까지 기다리십시오. I wish that there should be more songs like Honey Kick Vibe and Listen D S L. I became so happy. We have a lot of demos, but I don't know why I released that. 잘생겼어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오, 파리. 뭐 재밌는 거 없나? 뭐 프로젝트가 이게 제게 아니라, 아, 제게 아니라래. 그, 제 메인 컴퓨터가 아니라. 거긴 따뜻한가요? 뜨거워요. 따갑고. 좋아요. 이건 뭐지? 아, 아니. Can you please play some demo list? I don't have this Mac. 아, 맞다. 최근에 그, 그 모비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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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샷 관련해서 작업하러 갔거든요? 그래서 롱샷 멤버분들 뵀는데, 와, 멋있더라. 엄청 되게 핸섬하고, 키도 훤칠하시고, 엄청 잘생겼던데요? 오빠가 제일 잘생겼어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쉬, 쉬, 쉬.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유언비어 퍼뜨리지 마시고.
어쨌든 이십구일 앨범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방송 켤 거고, 어, 일곱 시나 여덟 시쯤. 그리고 일월 일일 혹은 일월 이일에 리믹스 마무리하는 거 방송을 일단 세팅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고 최대한 고화질로 할 수 있게 좀 해볼게요. 뭐 만지는 줄, 만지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만약에 유튜브로 못하겠으면 디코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디코보다 유튜브가 편할 거 아니야. 아니면 뭐 치지직 같은 걸로 생방을 할까? 근데 제가 그런 막 인터넷 방송을 잘 안 봐서 모르는데 뭐 보통 어떤 플랫폼 많이 써요? 요즘에는 그 한국에는 이제 트위치 없지 않나? 어떤 플랫폼 쓰는 게 제일 좋아요? 나 유튜브는 뭔가 불편한 것 같아. 치지직 많이 써요. 그럼 치지직으로 하면 돼요? 뭐 어차피 막 제가 재밌게 하는 방송이 아니라 그냥 뭐 편하게 프로젝트 공개해도 되는 그런 작업물 할 때 잠깐 잠깐 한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요 정도 짧게 하고 말 건데, 그럴 거면 치지직이 나아요? 치지직이 네이버 거지? 어, 잠시만, 다리 아파. 아, 잠시만. 어, 잠시만. 치지직을 많이 써요? 방송 설정하는 게 좀 어렵다고? 어, 죄송합니다. 그럼 뭘로 해야 돼? 하늘이 예쁘네요. 알겠습니다. 치지직 한번 알아볼게요.
근데 재밌는 방송은 아니에요. 음악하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공감하기 힘든 별 볼 일 없는 그런 방송이 될 겁니다. 치지직이나 유튜브로 해보고 안 되면 디코로 해봐요. 원래 디코로 하다가 유튜브로 바꿨는데 유튜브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얼굴이 잘생겨서 괜찮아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치지직에서 하면 리액션도 해주시나요? 대체 무슨 리액션을 바라시는 거죠? 어? 대체 나한테 뭘 바라는 거야? 난 음악 한다고. 음악을 만들 거라고. 음악 만들면서 리액션을 뭘 합니까? 아니, 죄송합니다. Can tell us that how many songs we are getting in Yuha's album? Maybe mm, twelve? eleven or twelve tracks? 뭐 난리 났다. 뭐 볼 하트에 뭐 하트에 뭐 탕후루 챌린지에 어휴. 힙합보단 사랑 힙합도 너 나가라. 얼굴 캠을 할지 말지도 모르겠어요. 아무쪼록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못생겼어.
네, 잘 가요. 이십구 일에 봅시다.
몇 명이야?
여덟.
너 많이 본다.
가지 말라 하면 바로 가겠죠.
안녕하세요.
네, 이제 갈 겁니다.
Me true love here. Love here. No, I'm not a K-pop idol. I'm just solo artist from Love from Nepal. Love from Seoul. Thank you so much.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이렇게 똥똥하게 나오냐? 아, 이거 진짜 못생기게 나오는데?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하면 돼. 머리를 빨리 잘라야겠다. 아우,
On the beach. So, so pretty. I love here. I love this place. No, is that not my man? Is my producer.
긁었더니 빨개졌어.
Hi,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못생겼냐? 씨. I'm her man. Yes, Japas. Hi, Stinky Toffee. Oh my gosh. My wife is not here. 합사서, 힙사, 에? 사랑들을 주냐면 부산도 나나나나나나나노 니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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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노. Thank you. Here's in Mauritius.
I also love this song, this song, like this. Uh, sharing the white hand, I don't need back your love, baby girl.
Hi, Zhong Bao Ho. 아니 이 모기. I hate mosquito. Mosquito, fuck you. Bitch. I ah, oh, Stinky Toffee, thank you so much.
왜?
Seven level. Let's go. Wee.
아무쪼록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노래도 이제 틀었죠? 궁금하시면 티저 계속 들어주시고 이십구일 앨범 기대해주시고 일월 일일, 최대한 일월 일일에 제가 방송 한번 해볼게요. 그거 작업하는 거. 그래요, 잘 가요. <laughs> 이제 내가 간다 그러면 안 잡는구나. 기다릴게요. 기다리지 마시고 앨범은 기다려주시고 기대해주세요. 아무쪼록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배고파요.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아마도 피자. 라자냐? 피자? 어쨌든 빠이빠이.
이십구 일에 봅시다. 이십구 일 일곱 시 혹은 여덟 시에 켤게요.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 시간 비워놓도록. 언제 켤지 모르니까. 그럼 이만 식사 꼭 챙겨 하시고 한국 많이 춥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전 갑니다. 빠이빠이.